아빠 봐봐. 잠깐만. 잠깐만. 하나, 둘, 셋. Dodger Stadium에 왔습니다. 주차를 하고 올라가고 있고요. 스타퍼브로 표를 구했는데 어, 진짜 힘들게 엠엘비 쪽 park로 해서 티켓을 양도받았습니다. 가격은 인당 이십 달러 정도 수준이고 어, 나름 선방했습니다. 자, 이제 다저스 구장에 입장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뭐야.
LA 다저스 구장에 도착했습니다.
어쩌냐고.
다저스 스테디움이고요.
어.
이새론 여기 야구 잠바 팔잖아.
왜?
LA 다저스.
아빠,
이새론 LA 다저스 구장 와서 야구 잠바를 한번 보려고 왔습니다. 이거 완전 kids용이네. 옛날에 류현진하고 커쇼 한참 잘 나갈 때 와갖고 류현진 홈런 치는 게임을 봤었거든요. 그때 생각이 납니다. 자, 다저스 스테디움에 왔습니다. 와우. 새론
그냥 다저스 입고 있어.
다저스 스테디움이야.
다저스가 뭐야?
오늘은 어제 선발은 커쇼가 나왔는데 오늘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옛날에 류현진하고 커쇼 뛸 때만 좀 신경을 썼었고 지금은 다저스에 큰 관심이 없어갖고 그래도 엘에이의 명소에 왔기 때문에 다저스 구장에 한번 왔습니다. 분위기가 아주 좋아요. 평일 저녁 경기여서 그냥 야경 보면서 편하게 구경하고 있습니다.
목말라.
자, 새론이 뭐 먹을래?
배고파.
뭐 사다 줄까?
응, 치킨.
치킨?
여기다 바로 올려도 돼?
어, 니? 어, 여기다만 살짝 올려봐.
어, 니.
뭐 해줄까? 뭐 사다 줘?
맛있는 거 사다 줘.
맛있는 거 사다 줘?
치킨이랑.
살짝 앞으로. 아빠 봐봐. 잠깐만.
이쁜 표정, 이쁜 표정.
잠깐만. 하나, 둘, 셋. 지금 다저스 와서 나초하고 다저스 핫도그를 먹고 있는데 핫도그가 엄청 짜요. LA 다저스 구장입니다. 지금 영 대 영이고 오 회까지 보고 이제 가려고 합니다. 인세는 다저스 칠 층에 여기 캐릭터하고 같이 사진을 찍고 있어요. 야구 보고 갑니다, 인세론. Fratelli라고 인기가 좀 많네요.
너무 불편해.
인세는 아침에 브런치 카페 왔어요. 아유 진짜. 브런치 카페 왔고 오늘 시킨 미국식 메뉴입니다. 인세는 빨리 밥 먹자. 여기는 헐리우드 레이크 파크고요. 헐리우드 간판이 저기 보이고 있습니다. 가장 가깝게 볼 수 있는 공원이라고 하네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여기는 할리우드 거리고 아, 지금 방금 막 왔습니다. 마담 투소 쪽이고 이병헌하고 안성기 서명을 찾으러 왔거든요. 와, 예전에 여기 왔던 기억이 나네요. 할리우드 거리 안에 있는 샵인데 기념품 사러 이쪽에 왔었던 기억이 납니다. 이건 프레데터 같은데요. 어. 야, 여기는 마담 투소입니다. 코비 브라이언트. Wow, The Rock. Rock is cooking. 자, 저 마이클 잭슨입니다. 예, 그리고 이쪽 주변에 안성기하고 이병헌이 있다는데 어디죠? 한번 찾아볼까요? 아, 여기네요. 어, 안성기 이천십이 년 유월 이십삼 일. 이병헌. 어, 이병헌이 이제 핸드 프린팅이 이쪽에 있었네요. 와, 이 구석에 두 군데 이제 적혀 있네요. 어, 신기합니다. 자, 새로도 이병헌 걸 보러 갈 예정입니다.
아, 미키마우스다.
어, 미키마우스. <laughs>
<laughs> 얘네 손 다 보인다.
짝퉁이야, 짝퉁.
사람 손 다 보인다.
자, 가자. 한번 찾아봐, 여기서 세연아. 한국 거.
더워 죽겠네 정말.
한국말.
어?
한국말하고 손바닥 페인팅 어디 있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
시원한 데 있어. 힌트는. 시원한 쪽. 찾아봐. 시원한 쪽에 있어.
어, 여기 있다.
어,
근데 손바닥이 왜?
대박 손바닥. 이 진짜 실제 배우 손바닥이야. 찍은 거야.
나 왜 이렇게 조그매?
진짜?
이거 봐봐.
<laughs> 야,
남아 돌아.
야, 아빠가 더 크네.
그래, 아빠.
<gasps> 아빠 훨씬 크네.
아빠, 아빠 발도 해봐.
아빠가 더 큰데? 발?
응.
이건 구두 신고 찍었네. 뾰족 구두를.
아, 그래?
어, 뾰족 구두 신고 찍었어.
그렇구나.
어. 이 사람이야. 아놀드 슈와츠제네거.
우와. 아빠 해봐, 아빠 해봐.
I'll be back. 구십사 년도에 이거 한 거야.
아빠 해봐.
어. 요 아빠보다도 훨씬 크잖아, 이봐.
나 발 해볼게.
아놀드 슈와츠제네거.
으아.
진짜?
금방 커, 발이.
어, 이게 톰 행크스네요.
이 사람은 왜 발이 왜 이렇게 조그매?
<laughs> 강아지 아니야? 모르겠다.
강아지보다 조그매.
아, 굽이네, 굽. 여자네. 굽을 찍었네, 굽을.
어?
여자 굽. 힐, 굽.
아.
그렇지, 힐. 그렇지. 야, 뾰족하게 박혔네. 어. <laughs> 자, 인세는 지금 헐크랑 같이 사진을 찍고 있어요. 마담 투소 앞에 있는 헐크입니다. 수련이 지금 프레데터와 만났어요. 어때, 프레데터? 진짜? 자, 이제 LA 여행 끝나고 인세론 하와이로 이제 떠납니다.
아니야, 아니야.
자, 그럼 하와이로 갈게요.
부쇼.
자, 이제 인사하고 엄마한테 안녕하고.
응? 아, 아, 아무 잠깐만. 캐리어 비켜. 캐리어 택시. 어, 어. 나는
자, 이제 하와이로 출발합니다. 엘에이에서. 이새론 컨디션 어때? 샌디에고에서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았잖아.
어.
지금은 최고 좋아졌어?
좋아. 응.
엄마랑 이모랑 헤어지고 아빠랑 둘이 하와이로 가고 한국으로 돌아가라니까 돌아가질 않아요.
왜, 왜, 왜 프리미엄 이코노미가 아닌 거냐고.
어. 자, 그럼 하와이 여행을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화장실이야? 아, 왜 이렇게 불편해, 이거.
자, 이제 하와이로 가자.
나 손 씻어야 돼. 아, 얼굴 찍지 마라.
자, 지금 하와이를 도착했습니다. 비용이 너무 비싸갖고 셔틀버스 못 타고 시티버스 타고 이십 번 버스를 타고 가면 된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옛날에 제가 하와이를 많이 왔을 때 한 네 번 이상 왔는데 그런 게 없었던 걸로 아는데 코로나 이후에는 시티버스가 생긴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하와이 와이키키 시내에 가서 다시 한번 영상을 찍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세론 하와이 도착한 기분이 어때?
좋아.
엄마 헤어졌는데 좋아?
아니?
예, 하와이에서 공항에 도착해갖고 지금 시내까지 가는 버스를 탔습니다. 대박인 게 세론이는 일 점 오 달러예요. 이천 원 돈이죠. 그리고 캐리어 들고 이렇게 짐을 못 한다고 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실제 캐리어 들고 타고, 우리 캐리어만 해도 지금, 어, 카시트에다가 캐리어 두 개 그리고 또 백까지 제가 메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여기다 쑤셔놓고 탔어요. 자, 그러면 호놀룰루 우리 호텔에서 만날게요. 이제 우리는 다음 정거장에 내리는데 저 줄을 당기면은 스톱입니다. <laughs> 어, 땡겨봐. 어, 됐다.
아빠. 자, 안녕.